양평 서종면에 위치한 제이드타운은 뒤로 산을 등지고 앞으로 물을 내려다보는 지세를 갖춘 터로서 풍수에서 여기는 이상적인 곳에 자리하고 있습니다. 정면에 보이는 산은 사계절을 모두 경험할 수 있는 한 폭의 그림과도 같은 곳입니다. 마당은 집안의 생기와 기운을 조절하고 외부와 연결하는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. 마당의 조성과 관리에 따라 다양한 풍수 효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. 지상 두 개 층으로만 이루어진 이 건물은 땅의 기운을 중요하게 생각했습니다. 땅을 파헤치면 지기의 흐름을 방해하고 기운을 해치기 때문입니다. 특히 수맥이나 지하수가 흐르는 곳을 파게 되면 건강 문제나 불운을 초래할 수 있으므로 지하층은 일부러 만들지 않았습니다. 자연과의 조화를 생각한 제이드타운. 단조로운 일상에 지치셨다면 이곳에서 새로운 삶을 시작해보세요.